안녕하세요. A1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외관 이제 유럽풍으로 이렇게 멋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18세대 분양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이제 입구에 들어가서 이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하고 왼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이 이제 나오는데 계단 아래쪽에는 이렇게 손님들 게스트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조그맣게 계단 아래에 있고요. 이 앞쪽에는 이렇게 스타일러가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 가지고 깔끔하고 해도 잘 드는 구조네요. 보시면 이제 딱 들어오시면은 넉넉한 거실 공간입니다. 채광도 좋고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잔디 마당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넉넉한 크기의 세대별로 잔디 마당이 이렇게 있네요. 총 18세대고요. 오늘 보시는 현장은 죽전하고 상당히 가까이 위치하는 현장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잔디 마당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2층, 3층 안쪽까지 넉넉 3층까지 쓰는 땅콩형 주택이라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는 식탁 자리, 그리고 기역자 구조의 주방 모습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있네요. 그리고 수전도 깊숙하고 인덕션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에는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넓은 크기의 거실 공간이고요. 이제 올라가서 2층의 방을 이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층에 올라오시면은 입구에 작은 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들 방으로 하거나 하시기에 딱 좋은 공간이고요. 이쪽 이제 복도를 지나서 이렇게 오시면 안방 공간이에요. 해가 너무 잘 들어가지고 채광이 좋고 전망이 참 좋습니다. 안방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에 작은 야외 테라스 전망을 보실 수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작은 방하고 연결이 되는 공용 화장실 공간, 부부 욕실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건식 수전이 있고요. 이쪽에는 샤워하고 변기가 따로 되어 있는, 보시면은 이쪽에 샤워기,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변기가 이렇게 있는, 분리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좋고요. 이쪽 방이 만약에 드레스룸으로 아예 꾸미시거나 옷방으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식구가 없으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되는 작은 방 공간이고요. 2층에 우선 방 두 개를 보셨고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 올라가시면 이쪽에 세탁기를 두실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작은 방 공간이 있어요. 아이들 방으로 하시기에 딱 좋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해가 잘 드는 욕조가 있는 화장실 공간이에요. 안쪽에도 넉넉하게 욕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3층 야외 테라스 공간입니다. 저쪽에 산책길도, 테라스로 산책길도 있고, 보시면 3층에 넉넉한 크기의 야외 테라스 공간이에요. 여기서 뭐 삼겹살 파티를 하시거나 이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올라가시면은 다락방이 있어요.
요 공간까지 활용을 하시면은 방 4개가 나오는 다락방 공간입니다. 저 층고가 낮은 데는 수납장으로 책꽂이나 붙박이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넓은 크기의 다락방이 있는 죽전이 가까운 현장이에요. 죽전 자차 10분 거리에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고요. 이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